다 한가득 있어요. 이거 다. 하지마 마실 때 쫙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가자, 그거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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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늦었지? 마스크팩. 한지 몰랐지? 야, 이게 뭐냐면 라라츄 마스크팩이야. 밀착력이 되게 좋아. 이게 거즈라서. 이게 일반 마스크팩이 다 들뜨고 이러는데 내가 딱 달라붙어 앉아있어. 내가 오늘 이거 수영장에서 붙이고 나오니까 사람들이 계속 물어보더라. 이거 도대체 뭐냐고? 언니 피부의 비결입니까? 그러더라고. 이게 이렇게 붙이잖아? 봐봐. 아, 이게 진짜 신기해. 이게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어. 너는 몰라, 어려가지고. 1년 1년마다 다르다고. 나도 이런데 이런데 안 찾았었다고. 탕탕 했었는데. 근데 요런 거 딱 있으니까 내가 좋더라고. 그래서 그 뒤로부터 쓰지. 보경아, 이거 이따 진짜 해봐봐. 진짜 좋아. 촥 당겨. 어. 아, 따숩고 피부는 촉촉하고 좋다. 어. 보경아, 이거 복면가왕 대기실에서 갖고 온 거니?
네.
아, 겨울은 진짜 건조함과의 싸움이야. 왜? 이런 거 처음 봤어? 다 한가득 있어요. 이거 다 버리지 말고 면봉 하나면 여러분, 어? 다 써요. 보경아. 그래서 요즘에 치약 잘라 쓰고 있니?
아직 폼클렌징까지만.
잘라 썼어?
네.
잔뜩 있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 그리고 그런 거 있지? 샴푸통. 그거 헹궈가지고 욕실 청소할 때 쓰고. 그리고 트리트먼트 있지? 트리트먼트는 어디 좋은지 알아? 섬유유연제 대용으로 쓸 수 있어.
아, 그래요?
어. 오늘 또 화장 잘 먹겠다. 한숨 잘게.
와, 아, 아, 아. 지금 오늘 몇 도야? 아, 지금 얼굴에 열이 후끈후끈 나. 와, 건조해. 아, 얼굴 건조해진 거 보이지? 아, 맞다. 섭외해야 된다. 우리 밥 먹으러 가는데 시간 좀 걸리지, 보경아? 15분? 섭외 전화 좀 해야 돼. 아, 진짜 얘 될까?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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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욱아!
어, 누나.
너 요즘 바쁘지?
아니, 괜찮아, 괜찮아요.
너 요즘에 너무 바쁘다 했더라, 다나카상 때문에. 그 여기저기서 엄청 전화 오지 않아?
어, 그니까요. 막, 이게, 누나도 이렇게 오랜만에 연락 왔잖아요.
니은 신봉선 기억에 한번 나와주면 안 돼? 다나카상한테 한번 물어봐봐.
아, 옆에 있긴 한데, 그러면, 잠깐만요. 다나카 여기, 그, 봉선이 누나라고.
もしもし、はじめまして。
はい、田中です。
あー、田中です。すごい。
옆에서 대충 들었는데.
예, 예, 예.
아, 봉선은 유튜브 제가 나가겠습니다. 제가 나가겠습니다.
아, 다나카상! 아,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번에는 공짜로 가지만은.
네.
아, 다음에는 우리 가게 와서 다나카 지명 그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지명 초이스, 초이스. すごい、すごい.
알겠습니다.
예, すごい. 그때 만나요.
아, 경상 바꿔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
여보세요, 누나.
야, 목소리 너무 멋있다.
제가 다나카 픽업해서 데려갈게요.
그래, 알았어.
들어가세요, 누나.
고마워. 날짜 잡자. 전화할게.
네.
아.
나의 몸몸몸매 몸몸몸매 몸몸몸매.
아우, 세상에 너무 좋아. 다나카. 기분 좋아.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거야? 가자, 고고싱! 아, 어제 핸드폰 너무 많이 했어. 핸드폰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이거 알려주면 되겠다. 우리 핸드폰 많이 하고 막 모니터 앞에서 막 많이 하고 이러다 보면 진짜 거북목 딱 오면 그 순간부터 목이, 머리가 무슨 수박 덩어리처럼 무겁게 느껴질 때 있고 목 아플 때 있잖아요. 자체적으로 도수치료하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이렇게 축 처지게 이렇게 앉아있어. 그런 다음에 여기 정수리 있죠, 여기. 정내존. 정내존을 이렇게 내 손을 이렇게 잡아. 잡아서 이 상태에서 머리 끄댕이를 잡듯이 위로 쫙 올려. 쫙 올려. 그러면 내 목이 쫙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이게 바로 도수치료, 셀프 도수치료. 아, 나 너무 많이 가르쳐준다, 우리 고객님들한테.
이 밤 왠지 그대가 내 곁에 올 것만 같아. 내 마음은 아파올 거야.
그래서 뭔가 어필하게 되지.
아이, view가 잘 나왔네.
서울이야 근데. 이거 한번 확인해볼게요. 이거.
민경이 귀엽다.
나 완전 좋아하잖아. 저 죄송한데요. 그냥 웃을게요.
민경이 미세한 표정이 있어.
거짓말하지 마 언니. 진짜 진짜 그러지 마.
여태까지 제법인데? 포장. 어?
미쳤나봐. 나 오늘 이거 샀는데 자랑하고 싶어. 자랑하고 싶어. 생각나 너무 웃겨. 자, 이렇게 하면 끝내고. 자, 이렇게 끝내고.
또 한 번 속았어.
있었다라고.
아, 왜 재밌었어, 그지?
언니 너무 고맙습니다.
예! 실버 버튼을 향하여! 야, 요즘에 게임에 푹 빠졌거든. 아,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우후, 밥이다!